6월 2일 사로잡혀 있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뇨? 시편 25편 12절. 지금 무언가에 마음을 사로잡혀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은 그런 것이 없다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사실 우리는 모두 무언가에 마음이 쏠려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일 수도 있고 성도라면 우리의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께 사로잡혀야 한다고 말합니다. 삶의 중심을 차지하는 의식은 하나님에 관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여야 합니다. 외적, 내적 생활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임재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어린 아이의 의식은 엄마에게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엄마를 의식적으로 생각하지는 않더라도 어려움이 닥치면 금방 엄마를 찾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그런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그렇게 살고 활동하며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존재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사로잡혀 있다면 염려, 환난, 걱정, 그 어느 것도 우리 삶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제 주님이 왜 염려의 죄를 그토록 강조하셨는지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둘러싸고 계시는데 어떻게 마음을 굳게 닫은 채 불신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사로잡히는 것은 모든 적의 공격을 막는 효과적인 방어책입니다. 저의 영혼은 평안히 거하고 13절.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으면 환난, 오해, 중상모략 속에 있어도 평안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이 피난처에 침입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없습니다.